2번 문제를 봅시다. 다음 그림과 같이 12개의 합동인 직사각형 모양으로 나누어진 유리창이 있다. 유리창이 있다. 유리창 전체의 넓이는 이렇게 된 식인데, 이거 무슨 식이에요? 그렇죠. 항이 많은 식이니까 다항식이다. 이렇게 다항식이고 유리창 한 칸의 가로의 길이가 얘는 단항식인 A제곱 B일 때 유리창 전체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여라. 뭘 구하라고 했어요? 그렇죠. 전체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럼 둘레의 길이를 알려면은 가로 길이랑 세로 길이를 모두 알아야 되는데 지금 문제에서 준 거는 뭐예요? 그렇죠. 지금 가로의 길이 하나를 줬으니까 나는 이 전체의 가로 길이는 하나 가로 길이 타일 하나에 4배겠죠. 하나, 둘, 셋, 4개니까. 그러면은 A제곱 B가 4개 있는 4A제곱 B가 전체 가로의 길이가 되겠네요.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세로의 길이. 저 세로의 길이. 맞죠? 그래서 우리가 세로의 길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넓이를 줬네요. 넓이. 그러면 일단 정리를 먼저 해봅시다. 그럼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나는 지금 구해야 될 게 이렇게 세로의 길이이고 넓이랑 가로의 길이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은 당연히 세로의 길이는 구할 수가 있네요. 맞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했으니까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을 먼저 여기다가 딱 써놓읍시다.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둘레의 길이니까 4a제곱 b에다가 요 전체 세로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2배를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구해야 될 것을 먼저 이렇게 표시를 딱 해놓고 정리를 한 다음에 이제 구해봅시다. 그러면은 나는 이 식에서 여기 선생님 V 한 요 식에서 세로 길이만 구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넓이에다가 가로의 길이를 어떻게 해야 돼요? 나눠야 되겠죠. 왜냐면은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내가 오른쪽 우변에다가 세로만 남기고 싶으면은 양변에다가 가로를 나눠야 되니까 아, 넓이 나누기 가로가 세로가 되겠구나 하는 식을 알아냈어요. 그러면은 얘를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면은 넓이가 36a 세제곱 b 더하기 12a제곱 b제곱 이고 여기다가 가로의 길이를 나누라고 했는데 가로의 길이 여기에 요거 나왔다고 a제곱 b를 나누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되죠. 2, 4a제곱 b를 나눠야 된다는 거. 그래야지 전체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4a제곱 b를 나누면 됩니다. 지금 그러면은 결국 얘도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이니까 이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치거나 아니면은 분수꼴로 고쳐야 되는데 선생님은 분수꼴로 한번 고쳐가지고 풀어볼게요. 그러면은 정리를 하시면 이 아래다 써볼게요. 그러면은 36a 세제곱 b 더하기 12a제곱 b제곱인데 얘를 4a제곱 b로 나눠라. 나누고 나서 하트 모양으로 분해를 할 거니까 이렇게 하트 모양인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쪼갠다고 했죠. 그럼 쪼개서 써볼게요. 다시. 그러면 4a제곱 b에다가 36a 세제곱 b 더하기 4a제곱 b 분의 12a제곱 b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부터는 차분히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b, b 없애고 a가 두 개고 a가 세 개니까 a가 한 개 남고 4, 9, 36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남은 게 9a 이렇게 되겠네요. 4, 3, 10이고 a가 두 개, 두 개, b가 한 개, 두 개니까 3b 이렇게 남겠네요. 아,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네모는, 색칠된 네모는 9a 더하기 3b이고, 근데 여기서 멈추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요거예요, 요거. 이렇게 다 풀어놓고 답만 틀리면 좀 억울하죠, 그쵸? 그럼 다시 구해야 될 것은 2에 4a제곱 b에다가 9a 더하기 3b를 한 값이니까 정리를 하시면 8a제곱 b 더하기 18a 더하기 6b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유리창 전체의 둘레 길이는 8a제곱 b 더하기 18a 더하기 6b다 까지 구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복잡한 문제는 여러 가지 요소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순히 a제곱 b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렇게 4배를 한 값을 먼저 써놓으셔야 되고, 그리고 이런 식들도 빼놓지 말고 잘 쓰셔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구하고자 하는 값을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신 다음에 다 계산을 한 다음에 돌아가서 구하고자 하는 값을 꼭 계산해야 된다는 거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